이 제가 재심 사건을 하면서 가졌던 욕심과 우월감에 대한 그 반성을 하려고 합니다.
음.
영화와 드라마의 모티브가 된 약촌오거리 택시기사 살인사건과 삼례 나라슈퍼 사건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이 두 사건에서 제가 가졌던 욕심과 우월감, 저는 오늘 좀 반성을 확실히 하려고
음.
네.
마음을 단단히 먹고 왔습니다. 이천 년 팔월 십일 날
네.
음.
전북 익산 약촌오거리 버스 승강장에서 발생했던 살인사건입니다.
네.
네네.
최 씨는 지난 이천 년 전북 익산 약촌오거리에서 일어난 사십 대 택시기사 피살 사건의 범인으로 지목돼 구 년 칠 개월을 복역했습니다. 복역을 마친 최 씨는 당시 경찰의 폭행으로 거짓 진술했다며 재심을 요구했습니다.
택시기사가 칼에 찔려서 숨진 채로 발견됐죠. 그 당시 그 택시기사를 살해했다는 이유로 당시 열다섯 살 소년이 징역 십 년 받았습니다.
어.
사건이 발생한 때로부터 삼 년이 지나서 이천삼 년 유월경에 익산 옆이죠. 군산경찰서에 한 제보가 접수가 됐어요. 삼 년 전에 발생했던 약촌오거리 살인사건의 진범이 따로 있다.
어.
오요.
그 제보를 받아서 진행된 수사에서 진범으로 지목됐던 청년이 자백을 했고요. 또 그 청년을 숨겨준 친구도 검거됐고 자백했습니다.
같이.
경찰이 이들로부터 다 자백까지 다 받았는데 엉뚱하게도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던 최군이 풀려난 게 아니라 자백을 했던 진범이 풀려났어요.
어, 뭐야, 이거는 또 무슨 일이야?
왜 그런 거죠?
이렇게 사건은 묻혔고요.
음.
최군은 십 년 가까이 복역한 후에 이천십 년 삼일절 특사로 출소했습니다. 저는 이천십삼 년 사월 이 사건의 재심을 청구했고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재심 개시 결정이 났고 이듬해 십일월에 무죄 판결이 확정됐습니다.
음. 음.
그리고
지난 십육 년간 살인범 누명을 써야 했던 서른두 살 최모 씨. 무죄 선고에 그간의 억울함이 북받칩니다.
아무도 안 믿어주니까 뭐 누구한테 하소연할 사람도 없을 뿐더러 그 당시에는 뭐 저에게 누가 귀, 귀 기울여서 들여주는 사람들도 없었고요.
이천삼 년경에 풀려났던 진범은 이 무죄 판결이 선고되던 날 다시 잡혔어요. 그래서 지금 징역 십오 년 선고받고 복역 중에 있습니다.
아. 아.
이 약촌오거리 택시기사 살인사건을 모티브로 한 영화가 지금 보시는
아, 재심.
재심.
포스터, 어, 영화 재심, 강하늘과 정우 주연입니다.
네.
피고인 조현우에게 십오 년형을 선고하겠습니다.
사건 당일 타코메타에 기록된 택시가 멈춘 시간이 두 시 팔 분. 살인사건에 대한 재심을 청구하는 겁니다.
내가 네 변호사다 이제부터.
영화 재심 속 배우 정우가 실제 사건에서 저라는 얘기를 하고 다니는 게 누구를 위한 일인가라는 그런 생각도 음. 해봅니다.
음.
작년 연말부터 올 초까지는 한 지상파 방송에서 드라마를 상영했는데 날아라 개천용이라는 드라마였어요.
예. 네네.
네.
그 드라마도 제가 진행했던 사건들을 다뤘습니다.
아.
어.
그래서 저는 영화의 실제 인물이기도 하고 드라마의 실제 인물이기도 하는데, 네, 당연한 거죠.
저희 권상우 배우님이 박준영 변호사님.
<laughs>
<laughs>
닮으셨어요?
네.
닮으셨네요.
뭐 근데 또 이런 생각도 해봐요. 냉정하게 정우 캐스팅의 충격이 너무나 커서 권상우 캐스팅에 대해서는 이런 저항이 많이 없지 않았나.
네.
드라마 포스터에서 권상우 씨가 사법 역사는 내가 쓴다라는 당찬 구호를
네.
음.
외치고 있는데, 또 영화에서도 사실 제가 너무 정의롭게 나왔거든요. 정의롭게 살아야 된다는 부담감이 상당히 큽니다.
아.
아, 그러겠다.
현실에서 여러 불편함으로 다가오는데, 예를 들면 지하철에서 앉아 있는데 앞에 어르신이 서 계실 때 예전에는 그 위를 쳐다보지 않으려고 애를 썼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주저않고
예.
어.
일어서서 자리를 양보합니다.
아.
근데 긍정적으로 바뀌는 것이 어떤 저의 어떤 의지보다는 지금은 어떤 강제적인 변화잖아요, 사실.
네네.
근데 이런 강제적인 변화, 그렇죠.
정의롭게 살아야 된다는 그런.
음.
<laughs>
영화, 아, 예.
국민이 된 것 같은.
음.
예.
뭐 어떤 분들은 뭐 언행일치를 강조하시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영화와 현실 일치가 더 중요하다 보니까.
영화로. <laughs>
근데 영화와 현실의 일치에 대한 어떤 부담감으로 살아가다 보면 정말 현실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어, 그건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를 어떤 긍정적인 이미지로 바라봐 준다라는 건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사람을 바꿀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
어, 무조건 칭찬하는 것은 좋지 않다라고 하시지만 또 좋은 부분이 보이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격려도 하고 또 응원도 하면
예.
네.
또 사람이 정말 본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더라도 약간 과한 칭찬이라 하더라도 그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바뀌죠.
예.
예.